안녕하세요. 은하 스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명절 잘 지내고 계시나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미스트롯 투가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충격적이네요. 은하스타는 이 시청률을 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왜냐하면 미스트롯 원과 미스터트롯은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지금까지의 시청률과 너무나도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미스트롯 투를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볼 게 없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상황이 좀 안 좋잖아요. 코로나로 어디 나갈 수도 없고 가게들도 다 일찍 문을 닫아버리고 또 동시간대에 볼만한 프로그램도 없고 또 뭐 대안이 없어서 보는 분들도 많죠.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십 퍼센트까지 치솟던 미스트롯 투의 시청률이 눈에 띄게 하락을 했습니다. 십일 일 밤 열 시에 방송된 미스트롯 투 시청률은 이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 한 주 전 지난 사 일 방송된 팔 회 시청률 삼십 퍼센트에서 약 이 점 팔 퍼센트가 빠져나갔습니다. 시청률 이 점 팔 퍼센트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미스트롯 투 같은 공중파가 아닌 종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면 프로 하나가 유지되는 시청률입니다. 음, 이 정도면 괜찮네. 뭐 이런 시청률이에요. 즉, 이번 주 미스트롯 투는 엄청나게 시청률이 하락을 한 것입니다. 특히 가족 간의 티비 시청이 많은 설 연휴 첫날 방송에다가 전 시즌을 통틀어서 역대 최고점 출연자가 나왔죠. 또 대대적인 홍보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방송하기 전에 기사가 엄청 나왔는데요. 은하스타도 기사 제목만 보고 오, 이 정도야? 궁금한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날 방송된 미스트롯 투 준결승전 일 라운드에서는 트로트의 거목 삼 인 태진아, 김용임, 장윤정, 레전드의 곡을 택해서 부르는 레전드 미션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면서 구 주 연속 지상파, 비지상파 포함 전 채널 주간 예능 일 위라는 신드롬을 이어가긴 했습니다. 그런데 시청률은 떨어진 거죠.
출연자는요, 김의영, 김다연, 마리아, 별사랑, 황우림, 양지윤, 윤태화, 홍지윤, 김태연이 무대를 펼쳤습니다. 구 세의 김태연 양이 장윤정님 레전드 바람길을 택해서 현역 프로 가수 못지않게 완급 조절력과 짙은 감성으로 듣는 이의 심금을 울려 구백팔십일 점이라는 전 시즌을 통틀어 역대 최고의 마스터 점수를 받았습니다. 굉장한 이변이죠. 그리고 마리아님 무대도 굉장히 눈에 띄었는데요. 마리아님은 외국인입니다. 그런데 한국 발음이 굉장히 좋아요. 노래도 잘하고요. 장윤정의 레전드 노래 목포행 완행 열차를 불렀는데요. 점수는 다소 낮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점이 있었습니다. 무대가 굉장했습니다. 노래를 부르는데 기차가 무대 전면에 나왔습니다. 쓰리디 화면 같기도 했고요. 목포행 완행 열차를 부르니까 열차가 뒤화면에 쫙 깔린 거죠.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세계 사 대 뮤지컬 중에 하나인 미스 사이공에서 헬리콥터 씬이 있습니다. 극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을 쓰리디로 표현을 했습니다. 제작진이 밝히기를 이 장면에 모든 걸 쏟아부었고 금액도 굉장히 많이 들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특수효과가 미스트롯 투에 동원이 된 거죠. 마리아 씨의 무대를 본 마스터가 트롯맨들에게 미스터트롯 할 때도 이랬나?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요. 미스터트롯 할 때보다 제작진이 더 신경을 쓰고 있다는 말이죠. 저런 세트를 꾸미려면 제작비가 많이 들죠. 그런데 시청률은 엄청 하락을 한 거죠. 미스트롯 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스터트롯과 시청률을 비교를 해보면 구 회 기준으로요. 미스터트롯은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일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계속 시청률은 상승 곡선이었습니다. 그런데 미스트롯 투는 이십칠 점 이 퍼센트가 나온 거죠. 제작진은 지금 뭐 휴일이라 당장은 아무것도 못하겠지만 연휴 끝나고 바로 비상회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들이 쓸 수 있는 비장의 카드가 있죠. 네, 임영웅, 영탁, 김희재님 카드요. 일단 이들을 출연을 시키면 시청률은 삼십 퍼센트대로 올라갑니다. 그걸 제작진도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올라갑니다. 이건 기정사실이죠. 그런데 임영웅님과 영탁, 김희재님을 출연을 시키면 미스터트롯 투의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임영웅님과 영탁님 그리고 김희재님에게 가겠죠. 아마 미스트롯 투가 끝나고 나서 임영웅, 영탁, 김희재님 기사가 절반 이상이 될 겁니다.
이런 일 때문에 제작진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팬들 입장은 진과 선, 또 트롯맨인 김희재님이 다 같이 마스터에 앉아서 평가를 해야지 다른 트롯맨들은 있고 어떻게 진이 빠져있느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심사위원석에 다른 트롯맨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왜 김희재님이 빠져있고 선인 영탁님이 빠져있고 일 등 진을 한 임영웅님이 빠져있냐고요. 반쪽짜리 심사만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결국 시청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미스트롯 투 일 회, 이 회 시청률을 보시겠습니다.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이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네요. 임영웅님과 영탁님 그리고 김희재님이 나온 회차입니다. 이월 십일일 어제 구 회 방송보다 높습니다. 망신이죠. 시청률은 회가 거듭할수록 점점 올라가야 하는데 지금 미스트롯 투는 들쑥날쑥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지금 임영웅, 영탁, 김희재님을 마스터로 합류시키고 싶어서 안달이 났을 겁니다. 다만 선행이 되어야 할 조건이 있죠. 임영웅, 영탁, 김희재님을 대우를 해서 마스터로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자리를 제대로 만들어주고 편집해서 다 잘라내지 말고 임영웅, 영탁, 김희재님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귀하게 방송에서 내보내주는 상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청률을 위해서 단순히 보여지기 형식으로 자리에 앉혀놓는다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소식을 빠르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